고지대 주민들과 교통약자들의 이동 편의시설 경사형 엘리베이터. 서대문구 신촌에서 시내로 왕래하려면 이대 앞을 지나 아현동을 거쳐서 가게 됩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현 고가차도가 있었지만 철거된 후 아현동에서 이대역에 이르는 고개 양편에 재개발이 이루어져 고층 아파트가 들어섰지요. 과거의 영화를 말해주듯 웨딩의 거리라는 팻말이 눈에 띕니다. 몇몇 점포는 아직도 멋진 웨딩 파티복을 쇼윈도에 내보이고 있네요. 아마도 과거의 영화를 재현하려는 듯 보입니다. 아현동 웨딩타운 정류장으로부터 이대역 방향으로 약 10분 정도 언덕을 오르면 보이는 것처럼 우측 경사면에 멋진 경사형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경사형 엘리베이터는 2023년 2월 14일 북아현동에 완공되어 운행되고 있습니다. 높이 20m, 사선으로 운행거리 42m에 15인승 경사형 엘리베이터입니다. 서대문구에서는 서울시의 이동 편의 개선 사업에 응모하여 35억의 사업비를 확보하여 공사기간 16개월 만에 완공했다고 합니다. 이로써 북아현동, 대현동 등 인근 고지대 주민들과 이동 약자들의 이동 편의가 대폭 개선되었고, 그 결과 경사진 비탈길 가파른 계단길로 400m를 돌아서 오르내리던 길을 150m 미만으로 축소시킴으로써 이후로는 낙상사고 및 교통사고 위험이 현저히 감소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에 인접한 동심 경로당도 엘리베이터 공사와 함께 노후되어 낡은 경로당 건물을 철거한 후 신축해 이용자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2020년 4월에는 국내 최초로 공도 에스컬레이터가 개통되어 신촌동 자치회관 주변에 위치한 각종 문화 편의시설들의 접근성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서대문구에서는 지속적으로 주민들의 이동 편의 증진을 위한 사업들을 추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